안녕하세요, 파니입니다. <laughs> 네. 어, 신라면 블랙 전자레인지용이 나왔길래 한번 갖고 와봤어요. 먼저 스프가 두 개가 있는데요. 하나는 뿌리고 끓는 물을 선까지 붓고 전자레인지 이 분 데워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스프가 두 개 중에 두 번째 스프, 요 후첨 스프는 지금 이 상태에서 넣으라고 돼 있네요. 어, 약간 색깔이요, 사골 국물 같은 그런 하얀 색깔이야. 그러면서 후추가 뿌려져 있는 것처럼 거뭇거뭇한데요. 자, 이거 뿌렸어요. 보여드릴게요. 스프인데, 어, 이렇게 보이죠? 하얗게 돼가지고 중간중간 후춧가루 같이 약간 거무틱틱하게 보입니다. 아마도 이게 그쵸? 국물 베이스가 뭐 그런 건 것 같아요. 그 사골 같은 뭐 그렇게 들어가지고, 음, 그런 게 아닌가 추측을 해봅니다. 어, 전자레인지 끓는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 아예 데우라고 돼 있어. 단 뚜껑을 완전히 벗긴 채로. 음. 뚜껑을 완전히 벗겨야 돼. 원래 뭐든지 다 벗고 시작하는 게 좋죠. 다 벗은 채로 전자레인지에서 <laughs> 이 분을, 어, 꼭 참아야 돼. 그러면 완성됩니다.
파니 하트 신기 열 개 더저다저 또저. 먹는 거 맛있게 먹어주세요. 보는 사람 배고프게 히읗 히읗.
음, 열 개 고맙다. Thank you. 조금 불었을 것 같긴 한데요. 먹어볼게요. 음, 냄새는 비슷해요. 비주얼도 약간 주황빛. 음. 음. 면발이 조금 더 쫄깃쫄깃해요. 음. 면발이요, 좀 더 쫄깃쫄깃해요. 근데 면발은 가느다래요. 음. 면발은 그냥 컵라면 굵기처럼 굵기는 가느, 그냥 컵라면, 일반 컵라면 굵기인데 단, 단지 조금 더 쫄, 쫄깃쫄깃. 국물은, 어, 국물도 이게 약간 지금 빛깔이 주황 색깔 빛깔이잖아요. 어, 원래 컵라면은 빨갛고 얘는 아까 사골 그거 후추 같은 게 들어있어서 진짜 사골 그런 것처럼 고소한 그런 뭐라 그러지? 그러니까 그 칼칼하거나 매운맛이 아니고 약간 진짜 고기 국물 그 뼈 국물 같은 그런 거? 건더기도 이렇게 고기 덩어리 같은 것도 큰 게 있고요. 아까 국물 방금 마실 때 보니까 이렇게 버섯으로 딱 봐도, 어, 버섯이구나 할 수 있는 크기의 이런 버섯 조각들도 보여요. 꽤 건더기가 큼직큼직하네요. 근데 워낙에 이 면발이라든지 이런 거는 호불호가 자기 취향이 너무 강해. 라면 그쵸? 뭐 푹 익혀 먹는 사람, 덜 익혀 먹는 사람 많지지. 나는 이 면발 개인적으로는 좋네요. 음. 어머, 약간 계란처럼 생긴 이런 건더기도 있는데? 고기 덩어리 건더기도 있고 이런 초록 색깔 건더기도 있고요. 국물이 진짜 맛있는 게 일반 그 컵라, 그냥 일반 라면 국물보다 확실히 뭔가 한, 한층 걸러낸? 뭔가 부드러워. 주황 색깔이어서 진짜 고깃국 먹는 것처럼 뭔가 일반 컵라면보다 조금 진한 맛이 있어. 부드럽고 진한 맛. 짠! 다 먹었어요. 저는 이거 굉장히 제 스타일이에요. 사골 국물 맛도 나고 면발 식감도 좋았고요. 별 다섯 개 중에 별 네 개 반. 음, 너무 나 맛있었어. 건더기도 좀 큰 편이고 국물도 진하고 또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니까 더 맛있는 느낌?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안녕. 자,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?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아주 핫한 짠! 매일 우유 컵으로 된 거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. 요게 약간 여러분 어렸을 적에 자판기에 파는 우유 자, <laughs> 뭐가 나왔는데? 여러분 자판기에 파는 우유 혹시 먹어보셨어요? 종이컵에 나오는 우유. 그런 것처럼 세븐일레븐에 요렇게 매일 우유인데 뜨거운 물을 부어서 먹는 우유가 나왔어요. 음, 저도 동네 세븐일레븐에 없었는데 조금 멀리 갔더니 딱 한 개 남아있던 거 제가 집어왔어요. 집어온 건 아니고 돈 주고 사왔어요. 이렇게 뚜껑을 열면 편의점 음식이다 보니까 요렇게 그 포가 있고 한 포, 그다음에 이 종이 숟가락이 들어있고요. 끓는 물을 넣고 저어주라는데 뭐 이 물 부는 선 기준으로 약간 물을 덜 넣으면 진하고 물, 물을 더 넣으면 연하게. 이거 약간 분유 이런 맛이래요. 되게 달달한 우유 있죠? 딱 그 맛있는 우유라고 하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제가 검색을 해본 결과 조금 물을 적게 넣는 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물을 조금 적게 넣어볼게요. 원래 유행이란 다 그런 거야. 한물 가고 그러지. 팔아 먹으려면 유행시켜야지. 어, 알았어? 뭘 알겠니? 아, 저는 조금 진하게 먹고 싶어서 물을 금보다 되게 적게 넣었어요. 어, 되게 적게 넣었는데 먹어볼게요. 그러니까 거의 그냥 컵은 이따만한데 실제 물의 양을 반도, 반 정도 넣, 반도 안 넣었어. 음. 자판기 우유 드셔보신 분 있죠? 거의 그 맛이야. 그거보다 약간 덜 달긴 한데 감칠맛이 조금 부족한데요. 그 맛에 한 팔십 퍼센트 가까워요. 음. 그 자판기 우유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네요, 이거. 달달한 우유. 어.
그치? 약간 연유 느낌의 그런 달달한 우유 맛있어. 음. 어우, 이것도 맛있네요. 또 사 먹을 의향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해요. 그냥 가끔 먹고 싶으면 먹겠는데 안 사 먹지 않을까요? 맛있어요, 근데. 안녕. 됐어.